반가 반가 Krocodile 근육고아원! 목소리 안 나네. 반가 반가 Krocodile 근육고아원 3화. 오늘은 가슴 운동하겠습니다. 저번 주보다 좀 몸 좋아진 것 같죠?
그새 또 두꺼워진 것 같습니다.
한 바퀴 돌려서 그래.
한 바퀴? 뭘 한 바퀴 돌렸나요?
아니, 사이클을. 운동 사이클을. <laughs> 내가 그동안 계속 운동 안 하다가 등하고 가슴하고 등하고 가슴하고 이거를 한 두 바퀴를 돌리니까 이제 항시 펌핑 상태가 살짝 온 거야.
아,
여기서 이제 한두 달 정도 더 하면은 이제 각이 이렇게 나오죠. 좀 벗어봐. 왜 입고 있어?
살쪘습니다.
오, 커졌어. 이게 화면상으로 보면 어쩐지 모르겠는데 일단 두꺼워졌습니다. 이 양옆에가. 확실히 존나 처먹으면서 운동을 하니까 효과 있네요. 오, 진짜 좀 무섭다 이제. 약간 위압감이 있어. 그전에는 그냥 신발각갱이었는데 앞으로 3개월 뒤가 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오늘은 가슴 운동 하는데 산소통 훈련을 같이 하려고 그래요. Krocodile O2 Spike Pulse Protocol.
처음 듣습니다.
제가 만든 겁니다.
안전해요?
예?
안전해요?
안전하지.
이런 거 라이터 키면 펑 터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친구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주자면은 산소는 불을 붙인다고 터지지 않습니다. 딱 이거 불을 딱 켜면은 불이 조금 더 잘 타는 거야. 여기다 불을 붙인다고 불이 붙지 않습니다. 이거 이 짓거리 왜 하고 있냐면은 스쿠버 다이빙 하는 친구들이 산소를 계속 처마시면은 뇌가 각성이 돼가지고 힘이 넘치고 용기가 생겨서 계속 밑으로 내려가다가 죽는 경우가 있대.
음, 오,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듣고 그러면 씨발 그거를 보디빌딩 할 때 쓰면 존나 좋겠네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렇잖아.
결과적으로 죽나요?
안 죽죠. 그 걔네들은 깊숙이 들어가서 죽는 거고 우리는 그냥 산소 마셔가지고 각성돼가지고 아 하고 풀 도파민 상태로 운동을 하는 거니까 그러면 더 잘 될 거 아니야. 처음 접근은 그렇게 했는데 예상치 못한 효과를 봤어. 펌핑이 존나 잘 되는 거야. 저번 주 봤잖아. 나 가슴 그냥 케이블로만 하는데 태어나서 처음 보는 몸이 나오더라고.
맞죠.
몸이 진짜 이만해졌어 순간적으로. 근데 이게 계속 마시면 안 돼. 숨이 막 차가지고 헉헉거릴 때 있잖아. 그때 한 번씩 30초 되게 짧은 시간만 쓰고 거기서 쓸데없이 더 많이 마시면은 이게 산소 농도가 올라가면은 몸에서 지금 산소 농도 너무 높네요? 하면서 NO를 분비를 막아버려. 그래가지고 혈관이 수축되거든. 그럼 펌핑이 다 빠져. 그래서 되게 신중하게 써야 돼. 이걸 제가 한 지가 한 3, 4개월 됐어요. 조그만 산소통 있잖아. 그거 가지고 계속 해봤어. 근데 처음엔 잘 모르겠다가 사용 방법을 조금 터득을 하고 나니까 괜찮더라고. 그리고 자기 전에 그거를 그한 1분 정도 마시고 자면은 잠을 되게 깊숙이 되게 잘 자더라고.
오,
나 잠을 잘 못 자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해봤어. 근데 산소를 마시면은 잠이 좀 깨. 깼다가 누워서 눈 감고 이렇게 있으면은 되게 깊이 잠들더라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실험 중인데 실제로 펌핑이 되는 건 확인을 했어. 이따 보여줄게요. 제가 마시면서 펌핑을 한번 해볼게. 이 만약에 해가지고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헬스장에 최대한 산소통 <laughs> 캐리어 이렇게 해가지고 산소통 출입금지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이거를 계속 해볼 생각이에요. 어떻게 쓰냐면은 이걸 살짝 열고 이걸 열잖아?
무섭다.
그러면 공이 올라가.
하고 이제 운동을 시작을 하면 됩니다. 제가 이제 자세가 안 좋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실 거예요. 운동을 존나 못한다. 잘 했으면 내가 선수를 했겠죠. 그렇게 운동 잘했으면. 그냥 나는 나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거야. 그리고 이 운동은 정답이 없습니다. 오답은 있지만 정답은 없다. 잠깐만, 우리가 잊은 게 있다.
제일 중요한 걸 안 먹었네요.
근데 저번이랑 이제 똑같은 환경을 해야 되니까 일단 V8이랑
저도 먹고 싶은데. 아, 일단 당연히 운동 전에 퓨리를 먹어야 하지 않을까.
저 텐션이야, 나.
퓨리를 안 먹었으니까 저 텐션이죠.
그쵸. 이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존나 진하게 됐습니다.
아! 오케이, 이제 하이 텐션 갑시다.
근데 나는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한 게 포스크레아틴이라고 해가지고 그 근육 내 크레아틴이 산소 의존적이거든. 그래가지고 고강도 운동 직후에 근육에 있는 산소 분압이 좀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순간적으로 채워주면서 크레아틴이 훨씬 더 작동을 잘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찾아봤지.
근거가 있는 거였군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나 했는데 우리가 산소를 따로 마신다고 해도 지금 우리 몸의 산소 포화도가 그게 더 올라가진 않아요. 95에서 98%, 90%까지 밑으로 떨어지면은 뒤져 사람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그 용해되는 양은 늘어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호흡이 좀 빨리 돌아오기도 하고, 원래는 그러니까 호흡을 빨리 돌아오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런 용도로 이거를 하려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그게 포스크레아틴 자극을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본 운동이 아니고 선피로 운동만 할 건데 펌핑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존나 가볍게 할 거야.
쉬는 시간이 없어요?
어?
방금 이게 쉰 거예요?
금방 돌아. 이거 하면 금방 돌아. 우와.
와.
존나 터질 것 같아. 아까랑 비교해서 어때요? 말도 안 되게 커졌지? 지금 가슴
네모내졌어요, 몸이.
세 번 했는데 선피로에서 이미 풀 펌핑이 됐어. 아, 이 정도 상태야. 그냥 근육이 다 터지는 것 같아 지금. 봐봐, 옆에 봐봐. 이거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 근데. 딱 세트하고 30초. 그리고 숨이 존나 금방 돌아오거든. 이게 실제로 운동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펌핑은 존나 잘 돼. 호흡이 바로 돌아. 이렇게 하고 V8을 어깨 쪽도 약간 펌핑이 살짝 됐는데, 여기서 이제 어깨를 만약에 조금 해준다 라고 하면은
<laughs> 빨리 회복을.
안 돼! 안 돼!
줄이 꼬였어.
후면 살짝만. 장난 아니지? 내 이런 펌핑감은 태어나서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어. 몸이 터질 것 같아. 근육이 별로 없는데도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부터 이제 생체 실험을 이 둘을 통해 가지고 생체 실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되나 보자고. 아이언매트가 미는 걸 존나 잘해. 팔다리가 짧아가지고. 나 120kg 하는데 10년 걸렸는데 2달 만에 뚫더라고. 저는 근데 벤치를 팔꿈치가 아파서 벤치 많이 못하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번에 봤던 거보다 제 펌핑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늘었죠.
네, 잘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산소로 들어가죠.
알겠습니다. 니들은 이런 거 하지 마라. <laughs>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는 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돼지가 하고 있으니까. <laughs> 하면 안 되겠다. 숨 차?
아니요.
안 차면 하지 마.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나요?
숨 차면 빨리 해.
편하게 물어보십시오.
겨드랑이 털은 깎은 거예요? <laughs> 아이언배트님은 왜 안 하시죠? 자꾸?
어? 지금 제 차례가 아닌데?
자꾸 지능을.
아니, 제 차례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저는 지금 가슴 운동을 머신으로밖에 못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지도교사만 해야지. 근데 확실히 펌핑이 진짜 잘 돼.
잘 돼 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지금 위쪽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너무 많이 마시면은 한 번에 푹 하고 그냥 취 하고 다 빠지더라고. 숨이 안 찬데 마시면 안 돼. 한번 해봤어. 계속 아 좋은데 좋은데 이지라면서 계속 마시다가 한 1분, 2분 사이에 그냥 온몸에서 다 빠지는 거야. 오, 많이 올라왔네. 세 번만.
오, 펌핑 된 것 같아요.
평소보다 잘 되는지를 확인해야지. 어때? 평소에 비해서 어때?
엄청 잘 된 거예요.
그지? 일단 무게 좀 올리자. 너무 안 힘든 것 같아가지고.
힘든데.
100kg로 올리고.
아니, 힘든데.
아니 지금 몸 풀렸잖아. 110kg 좀 해봅시다.
조금 더 쉬었다.
아까부터 계속 쉬고 있었던 것 같은데?
빨리 해! 개소리하지 말고.
말이 너무 많습니다.
아니, 혼자 말 없다고 그러고.
오, 오.
오,
그거밖에 못해요?
아, 120 하려고 지금 힘 남겨놓으신 것 같은데?
자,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무게를 하나도 못하겠어.
가자.
씨, 너무 오랜만에 해야지.
나서는 안 되는 소리가 몇 번 들린 것 같아. <laughs> 뭐 투둑투둑 그 뽁뽁이 터지는 소리 난 것 같아.
스미스로 넘어가니까?
허리 쥐났어.
근데 인프피세요?
어?
인프피라서 쉬었으니까.
아, 그게 아니고.
뭐 소리가 들렸다니까.
존나 아프네 진짜. 팔꿈치에서 또 소리가 나. 와씨, 나 100kg 지금 거의 한 1년 만에 해봐. <laughs>
공경 선수도 100kg.
살면서 제일 무겁게 들어본 게 95kg입니다.
아, 그래요?
100kg의 벽을 넘지 못했어요.
이번에 넘으면 되겠네요.
이번에요?
네.
해보려고?
아, 몸이 안 돼. 지금 제가 딱 알 것 같아.
<laughs> 자가진단.
이제 스미스로 넘어옵시다. 아이고 허리 아파. 한창 때는 그래도 140씩 그냥 콱콱콱콱 했는데 씨. 아이씨. 어씨, 나선 안 되는 소리가.
청아한 소리가 났어요. 뽕뽕.
뽕뽕 그러면.
근데 이 인터벌 같은 거 달리기를 예를 들어서 훈련을 해요. 이걸 딱 갖다 놔요. 회복 시간에 이걸 하고 바로 뛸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아직 몰라.
아, 그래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알 수 있는 걸로.
근데 지금 펌핑 잘 됐어요. 난 빠진다. <laughs> 이거 지금 하다 말아가지고 숨이 하나 안 차는 것 같은데 지금. 되게 급속도로 존나 두꺼워진다. 조금씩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
가슴골도 깊어졌어요.
웨이트요?
2주 된 거지.
이주 됐어요.
우리랑 할 때 말고도 이제 평소에도 하니까 확실히 먹는 걸 많이 먹으니까 효과가 있지 않아요?
몸이 넓어진 것 같아요.
응. 카메라로 볼 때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옆에 있으면 느껴져. 아, 이거 안 되겠다 생각 좀 들어요.
두께를 볼까요? 오.
너 왜 안 하고 있어?
뭐 이야기하고 계시.
얘기를 한동안 계속 돌아야죠.
아유, 법사 죽네.
빨리!
아유.
오케이. 아, 또 소리 난다.
저 거만한 표정 또 나왔네요.
선배님 잘 되는 것 같다고요. 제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오, 뭐, 씨. <laughs>
브라자 주세요.
브라자 사줘야겠네. 지금 또 했더니 벌써 산 새끼들 있어. 내가 얘기했더니 벌써 사버렸어 이게.
그거 나중에 아, 그거 믿고 했는데 좆됐다 하고 또 연락 오가지고.
아니. 근데 어차피 만약 소용이 없어도 자기 전에 쓰면 돼. 그건 확실히 효과 있어. 자기 전에 1분 정도 하고 자면은 잠이 확실히 깊이 오더라고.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많이 하면 빠져 오히려. 빨리 하세요. 내 몸 봐.
강력해 보이긴 합니다. 얼굴에 그늘이 져가지고. <laughs>
오, 씨. <laughs> 우와.
밤에 외롭지 않겠어요.
어떻게 가슴 모양이 이렇게 되냐? 아래만 차잖아. <laughs> 나는 아래가 없거든. 어우 씨, 팔 터질라. 이거를 늘려. 쭉 늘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모으는 거. 이렇게.
근데 키가 커서 안 되겠다. 무릎을 꿇고 해라.
아, 괜찮습니다.
와. 확실히 효과 있는 것 같은데? 그지? 있어.
있습니다.
<laughs>
아우!
아이언배트님은 키가 작아서 서서 하는 건가요?
네. 저 사람 184야. 우리랑 달라요.
알파메.
10cm, 10cm 차이.
쉴 때도 저렇게 모델 자세로 쉬네요.
알파. 알파, 진정한 알파의 인프피.
아유, 지난번 영상에서 마무리할 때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는 둘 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했는데
한 생각하다가 인사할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준나, 야, 이거 봐봐. 찍어봐. 인사를 이렇게 해야 되잖아. 거꾸로 해. 그 영상 내가 다시 보여줄게.
감사합니다. 날 볼 수 있음에 너희가 감사해라.
그런 나는 뭐 씨발 병신 새끼여가지고 90도 인사하냐?
<laughs>
시청자가 나한테 돈 주는 것도 아닌데 내가 왜 감사를 하죠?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직접 돈을 주시냐, 또 사랑해 주셔서 먹고 사는 거잖아요. 아, 근데 그거 아니어도 그냥 저는 가게에서 뭐 이렇게 물건 사고 이렇게 해도 감사합니다. 이러고 보통 점원들한테도 고맙습니다. 이게 기본이거든요.
근데 아이언배트님 입장도 저는 이해는 가요. 아이언배트님은 내가 돈을 내서 니네가 먹고 사는 건데 내가 뭐가 감사해? 이런 느낌이겠죠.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쓰레기 바닥에 존나 버린 다음에 내가 이렇게 쓰레기를 버려야 청소부 새끼들도 할 일이지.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약간 이런 말, 약간 이런 마인드 아닌가?
아니, 저 길에 쓰레기를 애초에 안 버립니다.
다 먹으니까요.
봉지를 어떻게 먹어요?
아이, 음식만 썩혀서 먹는 거야. 오, <laughs> 야, 이거는 좀, 이건 좀 잘못됐는데?
약간 물방울.
뭐.
지금
진짜 왔고 올라왔다.
우와.
몰라, 아래 채우기 힘든 거 아닌가?
근데 사람마다 달라. 나는 아래가 안 차고 나는 위에만 차거든?
좋아라.
그러니까 가슴 다 생긴 게 다른 거야. 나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내려오거든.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 부유방이 존나 안 빠지는 거야. 부유방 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안 빠져, 이 밑에가. 근데 볼륨을 키우면은 괜찮아져.
밀어버리니까.
이거 안에서 밀어버리니까.
애프터 나왔습니다. 아까 before랑 애프터.
근데 이거 너무 선정적이다, 이거. <laughs> 근데 확실히 펌핑이 잘 되긴 해. 이거 그냥 내 느낌이 아니고 그냥 다 느끼죠 지금.
네.
근데 이거를 좀 많은 사람들한테 <laughs> 실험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만 하는 게 아니고 온갖 데 이제 다니면서 운동 배우러 갈 건데 <laughs> 이걸 끌고 가야지.
그러니까 이거를
좀 털렸어. 꽤 빨리 털리네. 내추럴 선수들이 존나 관심 가지더라고. 내추럴 도핑이잖아. 이게 무릎 꿇고 하는 것도 사람들이 뭐라 하더라고. 존나 옛날식 방법이라고. 요즘에 이거 무릎 꿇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
옛날 사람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옛날 사람한테 옛날 방식으로 한다고 뭐라 그러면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설기관 선수 세대라서.
네?
<laughs>
아니 그 설기관 선생님이랑 나랑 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아, 사실 시합장에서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애매하더라고.
왜요?
나를 모를 수도 있잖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누가 옆에서 소개를 시켜주면 <laughs> 인사를 할 텐데 못 드려서 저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그냥 인사드릴게요. 83이야.
아, 저랑 동갑이에요?
네. 그러니까 <laughs> 지금 100kg. 와, 저걸 못해가지고 두두두두두두 이지랄하면서 허리에서 두두두두 소리 나고 막, 와, 진짜 너무 창피하다 진짜. 근데 와, 아파서 어쩔 수가 없어. 아, 이게 어렸을 때 이거 할 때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팔힘 기른다고 죽도에다가 쇳덩어리를 집어넣어가지고 그거를 한 손으로 맨날 이거를 막 1000개씩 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다 나간 거야. 그래가지고 팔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 대고 하잖아요, 여기. 이렇게 대면은 여기를 무슨 칼로 막 존나 쑤시는 것처럼 막 너무 아픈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야, 못하겠어, 너무 아파. 엄살 피우지 말라고. 거기가 왜 아프냐. 아니 아픈데 아픈데 어떡해. 나중에 찍어보니까 여기가 하얀색이야. 석회가 그냥 가득 차 있어가지고 그냥 젊었을 때는 참고 했어요. 20대 30대 때는 아파도 그냥 아이씨 하면서 참고 하다가 30대 후반 되니까 이 느낌이 있어. 무릎이랑 이런 데가 아 진짜 좆됐다, 좆됐다, 나는 장애인이다 이 느낌이 딱 있어. 막 여기서 조금만 하면은 나 장애인이야 이 느낌이 있는데 그게 이제 낫질 않더라고. 그러니까 관절이랑 인대 이런 데는 한번 <laughs> 고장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번 망가지면 끝이야. 안 돼. 근데 축구선수 이런 새끼들은 막 십자인대 끊어지고 다시 막 붙인 다음에 또 운동하고 존나 신기하더라고. 어떻게 하는 거지?
그게 가능하니까 거기에 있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사실 좀 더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강도를 높일 수밖에 없어요.
응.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그치. 지금 우리가 지금 원래 쉬는 시간을 <laughs> 보통 5분씩 <laughs> 가져가는데 이거 하면은 숨이 금방 돌아오니까 마치 괜찮아진 것 같아서 다시 해보면 존나 힘들어.
네. 진짜 피곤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치 맞아요.
<laughs> 아, 그런 부작용이 있네. 이게 숨이 엄청 빨리 돌아오거든. 이제 원정을 좀 다녀야 될 것 같아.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원정 가가지고 이거 <laughs> 들고 그 관장한테 씌우고 마셔라 한 다음에
이거 들고 다니면 산소통 공구.
산소통 사업을 해야겠네. 근데 확실히 잘 되지.
네.
펌핑 존나 잘 되지. 지금 조금 빠졌는데 가슴 운동이 아니고 다른 운동 할 때 한번, 어깨 할 때 한번 하면은 엄청날 것 같아요. 내추럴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게 효과가 있으면은 굉장한 메리트죠. 근데 이게 근성장까지 연결이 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기 때문에 그거는 되게 오랫동안 뭔가 실험을 해봐야 되는데, 근데 확실히 펌핑은 존나 잘 돼. 정말 이상할 만큼 잘 돼. 그리고 clenbuterol을 조금 아주 소량 넣어주면은 실험해봤는데 그것도 산소 의존이어가지고.
엔딩 멘트. 아까 그 권공혁 선수가 누구 유명한 권투 선수를 한 분.
아, 콜아웃 마동석 콜아웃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정말요?
예. 아, 저 말고.
아.
권경욱, 마동석 콜아웃.
<laughs>
나도 예능 나가고 싶었는데 나도 복싱 선수고 IM 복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 사실 그 면접까지 봤는데 솔직히 저 말고 면접 본 사람들 다 알거든요. 저 하나쯤은 붙일 수 있지 않았습니까? 나 그거 안 볼 겁니다. 주변에 스포 다 할 거야.
오디션을 봤어요?
면접까지는 봤습니다.
아, 면접 봤구나. 몰랐어. 나도 나가고 싶다. 다음에 2부 하면 나도 나가야지. 그때까지 복싱을 존나 수련해서.
거기 일반인 분야가 있어요.
아, 그래?
일반인, 뭐 킥복서, 종합격투기 선수, 복싱 선수 이렇게 다 싹 다 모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더 말하고 싶은데 디즈니 플러스에서 소송 들어올까 봐 말하고 있어요.
네.
어쨌든 권혁 선수가 돈리 정도야.
돈리 정도는 뭐,
네, 쉽게 처리할 수 있을 텐데.
돈리 스파링 영상도 전부 다 막 빨리 감기 해가지고 올리잖아요?
<laughs>
그 스파링 영상 보니까 살짝 배속 광고 같던데?
1.08배 정도 벌지 않아요?
저 이렇게 안 뽑아주시면은 저 여기서 자꾸 이렇게 나쁜 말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우리 경욱이 정도는 뽑아줄 수 있잖아! 아씨, 주하자. 몸을 로봇처럼 만들어버리는 거야. 진짜 기계처럼.
이제 인스타 릴스 조회수가 1000만이 나오는데 내가 거기 뽑아줬으면은 내가 시청률을 몇 퍼센트를 보장을 했어. 어? 내 다음 시즌에 나와달라고 앞에서 무릎 꿇어도 내가 안 나가줄 거야.
아, 그냥 나가. <laughs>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원정을 다니면서 산소통 원정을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V8 퓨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